걸어서 시계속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컬렉션을 가진 유한계급님을 다시 만나다. 오늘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좋은 컬렉션 그리고 좋은 내용을 담은 영상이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일 년 전에 한번 출연하셨었는데 시계가 어, 많이 바뀌었죠 지금.
예. 죽었죠, 그 사람.
<laughs> 오늘 썸네일 타이틀이 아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렉션이다. 이거 참 영광 아닙니까?
아, 좋네요.
누군가가 내 컬렉션을 가장 좋아한다는 게.
좋네요.
그리고 사실 형님 컬렉션을 그냥 좋아만 하는 게 아니라 저랑 약간 겹치는 시계들도 있잖아요. 저랑 어쨌든 간에 취향이 비슷한 부분도 네.
많죠. 예.
확실히 분명하게 있으니까 오늘 좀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형님은 어떤 시계를 좋아하고 어떤 걸 모으는 사람일까요? <laughs> 거의 사색하시는데?
이쁜 거 모으는 거죠.
<laughs> 네, 이쁜 거 모으는 거지만.
예쁜 걸 모으는 것도 있는데 제가 표현하고 싶은 저인 것 같아요. 그런 시계들을 모으고 그런 시계들을 좋아하고 또 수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처음 조금 가볍게 가장 최근에 구매하신 시계들 중에 하나잖아요. 아미다부터 한번 얘기해보죠.
아니다.
아미다 디진랜드죠.
네, 디지트렌드, 뭐 디진랜드. 요거는 처음에 사게 된 게 조약돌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리고 또 올드 카 같은 거에 그 쉐입 같은 게 또 마음에 들었고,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하면서 볼 수 있게 드라이빙 워치로 나온 거예요.
음, 쉐입이. 네.
제가 최근에 점핑 아워들에 좀 관심이 많아지면서 collecting하게 된 시계입니다.
그 다음 저랑 취향이 좀 맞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첫 번째로 <laughs> 나올 수 있는 게 로얄오크죠.
그쵸.
오육삼공삼 모델이죠, 이 모델은.
맞습니다.
옆에 잠깐 제 시계 가져왔으니까 같이 놓고 얘기를 해보자면,
요거는 non-date죠, 이제.
제 건 데이트가 있고 형님 거는 non-date 모델이고.
네. 이게 오육일칠오, 이게 오육삼공삼. 사실 스틸을 사고 싶었어요, 저는. 럭셔리한 강철 팔찌, 얘가 가지는 아이덴티티는 사실 스틸이 맞다라고 생각을 했었었죠.
그쵸. 어쨌든 스틸임에도 불구하고가 큰 시계니까.
네. 근데 나라는 사람을 생각했을 때 저는 좀 가성비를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이 모델이 스틸에 비해서 사실 이 오육삼공삼 매물들 중에서 콤비가 제일 싸잖아요. 인기도 없고.
맞아요. 금이 들어갔지만
네, 금이 들어갔지만, 그리고 또 콤비가 가지고 있는 성격 자체도 저렴한 가격에 조금 더 고급져 보일 수, 네, 좀 고급져 보일 수 있는 그런 속성도 있고.
과시하겠다. 네. 아무도 모르는 저의 명언이 있죠. 이제 로얄오크는
어, 뭔데요? 말해봐요. 어, 편집하면 되지.
그 이미, 이미 유광과 무광의 콤비다.
아, 로얄오크는?
예.
아, 멋있네.
그러니까 굳이 소재로 콤비를 넣지 않아도.
멋있다.
저는 이 시계가 너무 좋은 게, 제가 썰이 하나 있어요. 홍콩에 놀러 갔을 때 누가 저를 도와줬거든요. 홍콩 현지인이.
네.
근데 그 사람의 손목에 이 clasp가 보였어요.
어, 맞아.
이것만 봐도 알잖아요, 저 뭔지.
맞아, 맞아.
여기는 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근데 이것만 찬 손목 안쪽을 봤는데도 아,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쵸.
그냥 이 사람은 그냥 로얄 오크를 찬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형님이 이거 사신다고 했을 때도 너무 반가웠습니다.
이 clasp라고 해야 될까요? 이 걸쇠?
네.
이 걸쇠가 이제 점보랑 똑같은 옛날, 예, 점보랑 똑같은 clasp여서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 안에가 이렇게 철판으로 돼 있죠.
음, 오사공이랑.
이제 후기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견고한 모습으로 볼 수 있고, 걸쇠도 약간 이런 식으로 푸시, 푸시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다르죠, 방식이. 맞아요.
약간 그런 게 있죠. 이 후기형이 더 가격이 더 비싸기도 하고, 구할 때는 저도 후기형으로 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차고 보니까 이게 가벼운 맛도 있고 좋더라고요.
네.
빈티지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
형님 너무 멋있는 빈티지 시계들이 기다리고 있지만 제가 그 다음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블랙베이 오십사예요. 저번부터 있었잖아요. 이 시계 되게 오래 살아남고 있어요.
네.
형님 시계 다 죽었잖아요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죠. 네, 다 제가 죽였죠.
천하의 아, 아닙니다. 자, 이 시계가 살아남게 된 힘은 뭘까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말만 들어도 알 것 같아요.
네.
잘 모르겠다는 것 자체가 일단 슴슴하다는 얘기거든요. 밥이 뭐가 맛있어서 먹는지 모르겠다라는 거랑 똑같은 말 아닐까요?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이거면 됐다. 제가 사실 수집하는, 최근에 수집하는 시계들은 가죽줄을 찰 수 있는 시계인데, 그래서 이러한 스틸 스포츠가 이거면 됐다라고 생각하는 지점이 얘인 것 같고, 여기에서 거의 끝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이거 하나 정도면 된 거니까.
예, 그러면서 <laughs> 예, 예, 그저께, 그저께 샀죠.
그런데 어, 어제였나요? 아, 그저께 사셨죠. 그저께 요트마스터 원 청판인데요.
이제 장모님이, 예, 장모님이 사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하나를 이제 데려온 게 이 요트마스터입니다.
음, 저희 장모님, 저희 예비 장모님, 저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너무 부담 <laughs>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원치 않아요.
제가 최근에 시계 선물을 하나 해드렸었는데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저도 하나 해주시겠다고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네. 고민했잖아요.
네.
이거랑 이제 루이.
루이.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선물 받는 거니까 평소 같으면 이제 빈티지 시계를 고민하셨을 수도 있지만,
네. 음. 네. 중고를 살 수가 없잖아요. 사실 시계 선물을 해준 사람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중고로 구매하는 거는 그건 선물해주는 사람이, 예, 예, 납득이 안 되니까.
네. 선물하는 사람이 납득이 안 되죠. 왜 이런 낡은 시계를 나보고 사달라는 거냐가 될 수 있으니까.
<laughs> 그렇죠. 물론 저희야 거기에 더 value를 주기는 하지만,
예, 예, 예. 어울리는 시계 같아요. 물론 이거 보시는 분들이 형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는 없겠지만 이 요트마스터의 럭셔리한 이미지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제가 가지고 있는 컬렉션과 엄청 먼 곳에 있는 시계라고 생각해서 고르게 된 이유가 가장 크고, 제가 오사를 드리면서 이거면 됐다라고 말은 했지만 이 요트마스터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아, 여름엔 이걸 좀 더 <laughs> 차고 싶을지도 라는 마음으로, 예, 하나 더 사게 되었습니다.
네. 예, 아, 오사 너무 텁텁해요. 계속 스포티한 시계들을 먼저 다루게 되는데 이 시계도 사실 저랑 어느 정도 겹치는 게 있죠. 형님 가지고 계신 거는 삼십육 밀리미터 엠디엠, 사실 오리지널 모델인 거죠.
네. 그쵸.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약간 더 큰 엠디엠의 점보 모델. 요것도 사실상 거의 저희가 선발대 아닙니까?
그쵸.
<laughs> 네.
거의 비슷한 시기에 샀죠.
굳이 따지자면 제가 먼저긴 합니다.
예, 예, 예.
<laughs> 그건 중요해요.
예, 제, 제가 따라 샀어요.
네. 예.
예.
엠디엠의 매력은 뭘까요? 저도 근데 사실 요즘에는 좀 물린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세요.
근데
엠디엠이 얼마나 훌륭한 시계인지. 형님도 똑같아요, 저랑?
예, 뭐 비슷한데 <laughs> 그냥 가끔 찼을 때 얘도 똑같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아, 이런 느낌을 주는 시계가 또 있을까?
없어요.
네, 없어요.
이거는 진짜 하입되면은 달나라까지는 못 가도 백 위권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요?
이미 하입, 이미 하입 시키셨잖아요.
아니에요. 네.
이게 제가 엠디엠이 좀 뭔가 식었던 거를 좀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실리언즈 엠디엠 영상 올라오고 나서 원래는 되게 희소하고 보기 힘든 시계였는데 너무 많아지니까 그것도 좀 굉장히 특이한 시계고 많이들 차지 않는 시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래도 뭐 좋은 거는 나누는 게 먼저 아니겠어요?
에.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좋은 건 알지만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시계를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브레게 삼삼삼공 화이트 골드 모델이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되게 또 만족을 많이 시켜준 시계인 것 같아요. 사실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또.
음, 맞아요.
옛날 모델이기도 하고. 요거를 살 때는 이게 제가 표현하고 싶은 저하고 되게 많이 닮아있는 시계라고 생각을 했어요. 클래식하지만 위트 있는.
저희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조던님 영상이 올라갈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저 삼삼삼공 얘기가 나옵니다만 이 다이얼을 두고 저희 둘이 조금 해석이 많이 달라요. 조던님은 뭐라고 했냐면 이제 거북이 같다. 네, 다이얼이 등껍질 같잖아요.
음.
거북이 기어가는 모습 같다.
그러네.
이런 얘기도 했고.
네. 저는 막 여기에서 형상을 찾지는 않는데, 네.
어쨌든 위트를 느낀다는 거잖아요, 형님. 사람마다 해석이 참 그렇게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시계에서 어떤 위트를 느끼진 않거든요.
네. 저는 이 시계가 아름다우면서 귀엽다, 귀여움이 좀 묻어있다, 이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시계의 다이얼이라고 할 수 있는 요 부분이, 하단에 있는 부분이 이 시계의 전부였다면, 이제 예를 들면 오구공칠 같은 시계겠죠.
음.
그건 사실 빡 진지한 거잖아요. 빡.
그쵸.
그거랑 확실히 다르죠. 그 위트 있는 시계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 시계도 그런 거의 일환일 수 있겠어요.
네. 좀 팝하죠?
네, 팝하고.
얘는 팝한데,
근데 또 알고 보면 이게 키즈용이잖아요.
맞아요.
옛날에.
요거는 팝해서 샀다기보다는 사실 제 컬렉션에서 항상 빠지지 않는 게 이제 시티즌인데, 키즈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영어가 아닌 가타카나로 시티즌 로고가 써 있는 거고, 옛날에는 우리가 부모님들한테 시간 보는 법을 배웠었잖아요. 시계 보는 법.
맞아요.
요즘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 유명하잖아요.
네.
쇼츠 뭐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미국인들한테 길거리에서 지금 몇 시니 하고 시계를 보여줬는데 시간 못 읽는 뭐 그런 영상 유명하잖아요.
음. 음. 시간 보는 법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의미를 담고 있는 시계고,
그런 의미가 어쨌든 형님이 시티즌이라는 브랜드를 좋아하는 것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일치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출된 룩도 나쁘지 않아요.
맞아요.
사실.
이런 룰렛 다이얼 형태가 사실 많이 없고, 참고 자료 같은 걸로 쓰실지는 모르겠지만은 파텍 필립 구십육
네.
음.
이런 다이얼 보면은 정말 희소하고 collectible하고 어, 엄청 이쁜 그 다이얼이 룰렛 다이얼로 돼 있잖아요.
더럽게 비싸잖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생각나고 그래서 여러모로 참 좋아서 제가 사랑하던 따개비는 이제 바닷속으로 갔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따개비도 얘기 안 할 수 없는데 따개비 영상이 지금 조회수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한 이십만 넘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예.
그것도 형님이 빌려주신 거거든요.
예, 맞아.
네, 판매를 하셨죠.
예, 그냥 뭐 다음 시티즌으로 넘어간 것 뿐이죠.
조금 더 시티즌의 의미를 잘 담고 있는 시계로 잘 넘어오셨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변명 좋네요.
네.
다음은 시티즌의 시계는 아니지만은 사실 이거 아까부터 궁금했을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세이코의 크레도르죠?
네.
이 시계 어떻게 사게 됐는지 이거 저랑 같이 산 거잖아요.
맞아요. 이거 세운상가에서 구매했고, 요거는 제가 지금은 로얄오크를 구매했지만 얇은 그때 사게 된 거죠.
이게 우리 로얄오크보다 얇잖아요.
맞아요.
이건 진짜 말도 안 되게 얇은 거고. <laughs> 로얄오크 뚱뚱해요.
예.
로얄오크 살 좀 빼야 돼요.
울트라 씬.
이거 약간 그거 같기도 해요. 그 옥토. 불가리 옥토 같기도 하고.
옥도 맞아요. 사실은 원래 알오를 사고 나면 얘를 팔 줄 알았거든요. 비슷한 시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막상 갖고 있다 보니까 크레도르의 상징인 육각형 베젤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얘도 얘만의 색깔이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가끔 차는 시계인 것 같아요.
같이 이거 살 때 저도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코가 이것밖에 없잖아요.
음,
여분 코가 없는데 저한테는 살짝 작더라고요. 살짝.
맞아.
잘 차십시오.
네.
그 다음에 이제 드레스워치 얘기를 할 것 같지만 살짝 분위기를 전환해서 <laughs> 터틀이죠.
터틀?
육삼공육 모델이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터틀의 모습의 가장 초기형 모델인 거죠.
시, 시초죠, 시초.
예, 그 육일공오 제외하면 얘도 사실은 이제 저랑 어느 정도 또 쌍둥이로 이렇게 맺어볼 수 있는 게, 이거 비속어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제 퍼킹 튜나, 아, 너무 멋있으니까 랑 퍼킹 터틀이죠.
네. 근데 이것도 이제 같이 얘기하다가 또 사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영향을 받은 것도 있는데 그냥 빈티지 세이코의 멋스러움을 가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빈티지 세이코 다이버가 아니면 줄 수 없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냥 무조건 얘네만 갖고 있는 거.
네, 맞아요. 제가 어떤 거에 꽂혔었냐면은 막 아쿠아넛 찾아보고 막 찰 수 있는 그 러버밴드 시계를 사, 예, 사고 싶다.
음, 러버 밴드 시계 같은 거 하나 갖고 싶어 하셨어.
엠디엠은 너무 얇고 뭔가 좀 두, 아, 두툼, 두툼하고 뭔가 툭툭 찰 수 있는 그런, 거기에 가장 맞는 시계였던 것 같아요.
음, 너무 럭셔리했어요, 엠디엠은. 음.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죠. 카키 이거 구칠구칠, 그 다음에 요거는 제 구사일오.
음.
저도 원래 구칠구칠이었는데 이제 배신하고 구사일오로 넘어갔어요.
구칠, 구칠구칠 파셨나요?
아니요, 제 친동생한테, 네, 미국으로 갔습니다.
아, 음, 미국으로 갔구나.
네, 잘 차고 있을까?
네.
모르겠지만.
네. 구사일오, 이거 약간 제가 역질문하고 싶은데 왜 구칠구칠이가 패배했죠?
네. 구칠구칠이 가진 매력은 분명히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구칠구칠이나 구사일오나 가장 크게 느꼈던 매력은 하얀 index거든요. 굳이 군용시계 옛날 거 안 사고 이거 사는 이유가 사실 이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구칠구칠이 그 하얀 포인트들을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고는 생각을 했는데 얘가 가진 색이 좀 더 강하다고 봤어요.
음, 네. 음,
구사일오보다. 구사일오가 조금 더 덜어냈기 때문에 어, 유연하다?
음,
스트랩 같은 거에 더 잘 맞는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구사일오로 왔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은 스트랩을 그냥 아무거나 끼고 있지만 제가 또 여기다가 스웨이드 나토 camouflage 껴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까지 생각을 하니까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시계 페이스 개성이 조금만 더 강하면은 그게 잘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음, 음.
형님이 구칠구칠에 느끼는 매력은 뭘까요?
저도 구사일오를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은 이 초침의 끝에 보이시는 이 막대 사탕이 보이시나요?
네. 아, 네, 롤리팝.
예, 제가 시계에서 되게 좋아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도트인데 그게 좀 굵직하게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거밖에 없어요, 이유가.
<laughs> 뭐 그거 하나로도 충분하죠.
예, 칼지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은데, 이거 사실 turtle도 깊게 얘기해보면은 이 초침 끝에 있는 롤리팝 얘기를 또 안 할 수 없거든요, 사실은.
맞아요.
이거 다음부터는 이제 그 방향이 달라지죠. 그 롤리팝이 향해 있는 방향이 달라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우리 삐아제 얘기 좀 해볼까요? 일단 사각시계가 꽤 있으신 편이에요.
네, 요, 이 시계는 사실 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던 시계 중에 하나였는데 우연치 않게 또 세컨드 마켓에 있었던 걸 보고 거의 바로 이때 그 피아제에서 칠 피 무브먼트가 들어갔거든요.
요거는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네.
그때 당시에 피아제가 가진 방향성 자체가 디자인을 위해서 얇은 무브먼트를 만드는 게 가장 큰 방향성이었거든요.
음.
그때 당시에 나온 무브먼트 중에 가장 얇다고 평가되는 게 그때 칠 피였을 거예요. 그게 들어가 있는 시계여서. 우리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디자인이 중요하냐, 무브먼트가 중요하냐. 저는 사실 시계를 볼 때 디자인에 정말 큰 파이를 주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아제가 디자인을 위해서 어떤 기술력에 에너지를 쏟는 것, 칠 피 무브먼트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 자체에서 큰 매력을 느껴서
무브를 만든 거지. 전 무엇보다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무브먼트를 요즘에 무브먼트를 새로 만들거나 뭐 알앤디 투자를 할 때 뭘 위해서 하냐, 기존의 시스템을 그대로 갖다가 거기다가 뭔가를 더 얹어가지고 수치만을 향상시키려고 하는 느낌이 강하고, 그 수치가 우리한테 디자인이 주는 감동보다 사실 그거의 반이라도, 그 반의 반이라도 우리에게 영향을 주느냐? 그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더 와닿네요. 디자인을 위한 무브 개발이라는 게.
버클은 좀 깨요. <laughs>
뭐 뭔데 버클 이게 제치예요?
네, 제치예요.
아, 그냥 피 이렇게.
이거는 거의 뭐 폴로도 안 하겠다. <laughs> 폴로 키즈도 안 하겠다.
이거 좀 깨죠?
네, 다음은 이제 점핑 아워 두 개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한번 봐야 돼요. 이게 영상으로 잘 보이진 않겠지만은 이렇게 오래된 시계에서 저 디스크가 돌아가는 걸 보는 게 되게 재밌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에 많이 나왔던 점프 아워 시계들이고요. 하나는 라코, 하나는 아카디아라는 회사의 시계입니다.
음,
라코가 이런 시계를 옛날에 만들었다라는 게 참 신기하지 않나요?
재밌죠.
네.
그냥 라코도 그냥 시계 회사였으니까. 지금 와서는 이제 플리거를 많이 만들지만 그거는 그렇게 사실 브랜딩이 된 거죠.
음.
요즘에 와서.
네.
옛날에 시계 브랜드는 다 그냥 시계 브랜드 아닙니까? 그냥 시계 만드는 회사고, 지금 뭐 변기 만드는 회사들이 자기만의 특색을 가지고 만들지 않듯이 그냥 변기 만들잖아요.
맞아요.
그 정도는 아니었겠지만 물론 그런 면이 있다 이거죠.
음.
옛날 시계.
근데 참 이 삼십 년대 때 이런 디지털로 표기하는 방식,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참 신기하고
네. 얼마나 얼척이 없었겠어요, 사실. 우리 시간 그냥 이렇게 보다가.
예술적인 감동을 사실 어떤 대비에서 많이 느끼는 편인데 저 시계가 저한테 그런 대비감이 좀 큰 물건들인 것 같아요. 말로 약간 형용할 수 없는 거기는 한데 이 디지털 표기 방식은 되게 핸드폰에서 보는 표기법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정말 백 년 전에나 만들었었던 그런 기계식 무브먼트인데 그런 지점들이 극명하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거든요.
수동 무브먼트고. 음, 그게 형님이 느끼는 대비였군요.
예.
다음은 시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브랜드일 텐데 시마 타반느라는 회사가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까지 굉장히 많은 시계를 만들던 회사였고, 우리가 좀 잘 아는 시계 중에 리베르소라고 있죠.
네, 리베르소.
리베르소의 천구백삼십일 년도가 오리지널인 걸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시마 타반느의 자회사인 리시카라는 무브먼트 제조업체에서 만든 무브먼트를 공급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만큼 좀 영향력이, 시계 업계에서도 영향력이 있는 브랜드였습니다.
브랜드였죠.
이것도 한 이제 삼십 년대 시계니까 백 년 가까이 된 시계인데 상태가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이 시계에서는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요소는 미러 도트거든요.
네, 도트 인덱스가 그냥 보시는 분들 시각적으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네, 반짝반짝.
거울처럼 이렇게 반사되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빈티지 시계 collecting 하는 게 요런 요소들을 찾아서 헤매는 여정인 것 같아요.
음, 지금 볼 수 없는 것들, 그리고 내 마음에 드는 것들을 찾아 나가는 발길이 머네요.
예, 예, 맞습니다.
세 개의 빈티지 시계가 있는데 이 론진이 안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거의 없겠죠.
얘도 천구백삼십 년대 시계인데 론진이 빈티지 watch collector들한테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는 브랜드거든요.
네.
그만큼 archiving을 잘 하는 회사이기도 하고.
이 시계 진짜 잘 샀어요.
네, 요거 정말 싸게 이베이에서
콘술. 형님 산 것 중에 좀 부러웠던 거. 뭐 요 라코도 그렇지만 이것도 가격 생각하면 좀 부러웠습니다, 저는.
음, 네. 러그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맞-
판매자는 거북이 다리라고 표현을 하고 저는 약간 토끼귀라고 표현을 하는데
음, 이거 뭐 많아요. 황소 뿔이라고도 하고 뭐 눈물이라고도 하고 뭐 말 발굽이라고도 하고 뭐 부르기 나름이죠.
네. 이런 아라빅의 뭔가 투톤 다이얼이 매력적이어서 구매를 한 시계입니다. 그리고 옛날 게 보면은 폰트가 참 이뻐요, 로고가.
음, 이거 대략적인 가격대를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구매하셨던 거?
한 뭐 십만 원 정도에 샀다고 보면 되죠.
십만 원 정도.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이제 돈을 유출시키는 거거든요, 해외로.
네.
<laughs> 네, 이런 이제 오래된 시계를 대가로 받고.
음, 뭐, 뭐라는 거야?
예?
<laughs>
다음 이웨코. 아, 이거 오늘 만나서 또 얘기하는데 이거 진짜 잘 사신 것 같다. 이 시계 정말 괜찮다.
네.
이런 얘기하고.
요것도 사실 비싸지 않은 가격대, 백, 백만 원 미만에서 구할 수 있는 시계인데 저는 이런 장르를 또 bull's eye라고 하거든요.
백만 원 미만에 사실.
소의 눈 같다고 해가지고.
네. 네, 이게 회색입니다. 사실 여기 인덱스를 감싸고 있는 테두리가 검정색이 아니에요. 회색입니다. 디자인 자체도 일단 그냥 예뻐요.
네.
예쁜데 그런 포인트까지 있고, 뭐 상태도 좋고 사이즈도, 사이즈도 관건이잖아요.
네.
빈티지 시계는 작은 게 많으니까 지금 우리가 잘 소화할 수 있는 사이즈 찾는 것도 관건이고 그런 것들이 또 비싸고 한데,
맞아요. 이제 이웨코라는 브랜드인데 유명하지 않은 브랜드예요. 이런 브랜드들은 정말 디자인만 보고 사는 거거든요. 멋진 디자인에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제가 봤을 때 두 개 파로 갈려요. 이거 빈티지 시계 하면은 이제 티쏘 같은 브랜드 시계도 많잖아요.
그쵸?
근데 티쏘가 이제 요즘에 와서 뭐 저가 시계로 브랜딩이 되어 있잖아요.
네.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데 이제 오히려 그, 그게 싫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나는 그냥 브랜드 없는 게 좋다.
그치.
오히려. 물론 이제 시장에서는 티쏘 시계, 티쏘의 빈티지 시계가 좀 더 가격은 나가지만 나는 그럼 오히려 돈 차라리 덜 주고 그냥 브랜드 사람들이 모르는 거 찰래 하는 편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사람도 있고 티쏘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음. 맞아, 맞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시계들을 다 살펴봤는데, 아, 저는 드는 생각이 어큐레이트 폼 <laughs> 스트랩들 많이 찾았더라고요.
예.
또 실리주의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좋은 곳인가 봐요.
실리주의에서 많이 구매했죠. 예.
네.
요것도 어큐레이트 폼, 요것도 어큐레이트 폼, 요것도 어큐레이트 폼, 요것도 어큐레이트 폼.
어큐레이트 폼.
근데 어큐레이트 폼만한 시계줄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영상에서 홍보 안 해도 되는 게 이제 재고 다 떨어져 가는데 육 개월 동안 수입을 못 해요.
예. 예.
<laughs> 작업자분이 좀 운이 안 좋으셔가지고, 예, 제가 그렇게 나쁜 의도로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음. 음, 맞아, 맞아.
<laughs> 그냥 재밌자고 하는 거지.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시계 이제 모아보시면서 드는 생각 같은 게 있다면, 뭐 시행착오를 겪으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다 보니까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계를 모으는데 이런 거 참 잘한 것 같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귀속은 없다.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조금만 고민해봐도 될까요?
네.
일 년 뒤엔 또 제 컬렉션이 어떻게 바뀔까요?
진짜 일 년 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많이 놀라실 거예요.
맞아요. 네.
<laughs> 많이 달라졌거든요.
네.
또 일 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사람 참 그래요.
그쵸. 이게 재미죠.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 하나씩 또 남는 시계들이 내 시계인 거죠 뭐.
맞아요.
그럼 정확히 한 일 년 후쯤 뵙겠습니다. <laughs> 내년 봄쯤에 다시 찾아올게요. 끝났어요.
네.
오늘 차고 온 시계 소개 좀 해주세요.
아니 뭐 어차피 저 다음에 찍을 건데.